네, 안녕하십니까 회원님 여러분. 자, 십일월 자이언트 페스티벌 십일월 응모권 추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시면 또 이렇게 회원님들께서 많이들, 아, 십일월은 스크린 비수기임에도 불구하고 많이들 이용해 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또 열심히 잘 뽑아 보겠습니다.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백들이 몇 개 보이실 건데요. 이제 다음 달이면 마지막입니다. 십이월 마지막 추첨입니다. 그래서 마지막 추첨 때는, 어, 골프백도 두 개나 있습니다. 그래서 또 열심히 이용해 주시면 또 저희가 많이 준비해서 선물을 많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추첨 시작합니다. 먼저 애플라인드 남성 양말 두 세트 잔잔하게 시작합니다. 첫 번째 스타트를 끊으실 분은, 아, 여러 장이 나오네. 정남현님, 정남헌님 사팔육공 쓰시는 분이십니다. 축하드립니다. 네, 다음은 패션 귀도리. 아, 양말이 아까 이거였죠? <laughs> 자, 이제 겨울에 패션 귀도리, 귀도리 다섯 분 뽑겠습니다. 귀도리 다섯 분은 자, 저 밑에 깔린 것부터 해서 한 분, 두 분, 세 분, 네 분, 예, 다섯 분. 자, 안용범님, 조인채님, 이우진님, 김정현님, 임상욱님, 네, 다섯 분 축하드립니다. 다음은 장갑 말리기 세 분이 되겠습니다. 장갑 말리기 세 분. 자, 오. 김미희님, 최민수님, 자, 한 분은 이은호님, 네, 축하드립니다. 장갑 말리기 됐고요. 그 다음에 우리 주, 고급 주방 도마, 주방 도마 세 분입니다. 주방 도마 세 분. 스크린도 치고 사모님께도 칭찬도 받으시는 상품입니다. 어. 김진형님, 형, 형님, 그 다음에 박성호님, 마지막 한 분은 이대근님, 네, 축하드립니다. 이대근님은 자주 오셨는데 처음 부르는 것 같은데, 네, 제가 손이 물티슈 한 장만 주세요. 너무 막 여러 장 이렇게 씹혀서. 자, 다음은 혼마 쓰리피스 열세 분께 드립니다. 자, 혼마 쓰리피스 세 알 일 슬리브. 자, 자, 열세 분 뽑겠습니다. 아우, 이제 잘 뽑혀요. 자, 먼저 네 분, 어, 최서령님, 홍기월님, 노공섭님, 그리고 양동학님, 예, 네 분 뽑았고요. 또 그 다음 심재웅님, 이거는 아, 김호사님, 고형준님, 윤순식님, 그 다음 이제 다섯 분 더 뽑으면 되죠?
열세 분이니까요. 네, 다섯 분.
음, 다섯 분. 어, <laughs> 강의빈님 붙어 나오셨는데, 뭐 이것도 운입니다. 강의빈님 두 번 되셨고요. 최명옥님, 정종태님, 최명웅님인가 봐요. 마지막 한 분. 조, 조기로님, 네, 축하드립니다. 이로써 혼마 쓰리피스 됐고요. 그 다음에 베스컨 악력기 네 개 세트. 어이구. 네, 이렇게 네 개 세트입니다. 랭들이랑 가족들끼리 나눠 가지는 게 맞을 거예요. 이게 악력기 파워별로 나눠져 있는 상품이라 한 분 뽑겠습니다. 김광식님, 네, 축하드립니다. 자, 다음은 와인, 와인 여섯 병입니다. 타베도 와인 여섯 병. 자, 크리스마스도 이번에는 끼고 가족들과 함께 와인 즐거운 시간 보내시면 되겠습니다. 여섯 병 뽑겠습니다. 여섯 분 뽑겠습니다. 이다인님, 문학철님, 김준태님, 이우진님, 몇 개죠?
네 장이요.
네 장. 음. 박민우님, 자, 한 분 더. 이지열님, 네, 축하드립니다. 네, 와인 이렇게 했고요. 그 다음에 얼핏 에센스하고 골프스킨, 얼핏 에센스하고 골프스킨 뽑겠습니다. 먼저 에센스는 어, 김형남님, 그 다음에 골프스킨은 엊그제 저 있을 때 골프스킨 갈로, 어, 당첨되셔가지고 손님 오셔서 부착까지 해드렸는데 굉장히 좋아하셨습니다. 이게 만족스러운 아이템입니다. 정남현님, 네, 축하드립니다. 다음은 어, 볼빅 남성 벨트 세 세트입니다. 볼빅 남성 벨트 세 개. 저 밑에 거 한번 이렇게 뒤집고요. 모아보겠습니다. 어, 김호사님, 임재형님, 안열수님, 네, 축하드립니다. 예, 세 분 벨트 되셨고요. 그리고 혼마 다시 쓰리피스, 네, 열두 분 뽑겠습니다. 열두 분. 어휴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김철환님, 김태한님, 이재열님, 이창현님, 윤순, 윤순식님, 다섯 개 뽑았죠?
순신님. 네.
예. 다음은 또 유민채님, 박금성님, 오랜만에 되셨네요. 처음에 되시다가 <laughs> 몇 달 안 되셨는데, 정민기님. 자, 지금 여덟 개 뽑, 네 개 더 뽑아야 되죠?
네.
박광희님, 이동회님, 이동희님, 네. 그리고 두 분 더, 서호섭님, <laughs> 예, 오랜만에 뽑히셨나. 김연아님, 네. 자, 이렇게 해서 혼마 쓰리피스까지 됐고요. 열두 분. 자, 이제 볼 라이너 세트 네 분입니다. 네. 볼 라이너 네 분. 또 한번 뒤집고, 김준태님, 그리고 어, 박광희님, 양동학님, 윤명호님 네 분 축하드립니다. 자, 다음은 베스컨 스윙 배트. 저희 이번 달에 두 개 했습니다. 다음 달도 두 개 할 건데요. 예, 베스컨 스윙 배트 핑크색입니다. 특주 상품입니다. 핑크색은 제가 처음에 이제 저거 발주낼 때 굉장히 좋아하실 줄 알았는데 저만 좋아하는 색깔이었는지 아무튼 음, 자, 한 분은 서영환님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한 분은 이정숙님, 네, 축하드립니다. 여자분 같아요. 예. 여자분 거는 여, 여자분용 짧은 것도 있습니다. 무게는 동일하고요. 그래서 그걸로 바꿔드리기도 합니다. 자, 그리고 다이아윙스 육구. 네. 다이아윙스 육구 여섯 분 뽑겠습니다. 다이아윙스. 스크린에서 멀리 나가고 필드에서 멀리 나가는 공인구. 아, 이규곤님. 그 다음에, 음, 아, 기윤도님.
기윤돈.
막 나왔다. 김호산님, 이준, 이중섭님, 모상현님. 지금 몇 개죠? 다섯 개인가?
네.
예, 마지막 한 분 더. 안홍섭님, 네, 축하드립니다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다이아윙스까지 됐고요. 그 다음에 테일러메이드 보스턴백입니다. 테일러메이드 남성용 보스턴백. 검정색과 흰색입니다. 그래서 그냥 먼저 오신 분이 가져가시는 겁니다. 원하는 색깔. 저희는 그리고 선물 가지러 오실 때 그냥 게임 안 치셔도 돼요. 그냥 즐거운 마음으로 드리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는 어, 아주 막 돌아오시는 길 아니면 가시는 길에 들리셔서 꼭 본인 상품 수령해 가시면 좋겠습니다. 박성훈님, 네, 축하드립니다. 다음 한 분, 최지웅님, 네, 축하드립니다. 자, 그래서 보스턴백까지 됐고요. 그 다음에 이지티 두 분. 자, 이지티입니다. 특히 겨울철에 우리 펀치로 구멍 내고 티 꼽죠. 근데 그럴 필요 없이 그냥 올려다 놓고 치는 겁니다. 저도 겨울용으로 백에 딱 넣어놓은 상태입니다. 어, 김성국님. 네, 그리고 박금성님. 네, 축하드립니다. 이지티. 자, 다음은 핫팩. 핫팩 네 분인데요. 이거는 노란색은 부착용, 옷에 붙이는 겁니다. 그리고 이거는 우리가 보통 쓰는 주머니 넣는 핫팩. 그래서 그냥 원하시는 대로 선착순으로 가져가시, 네 분, 네 분이 원하시는 모델을, 타입을 원하시는 대로 선착순으로 그냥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보자. 이태민님, 안용범님, 장민님. 예. 본명이시면 굉장히 예쁜 이름이네요. 그 다음에 김호사님. 네, 이렇게 해서 핫팩 네 분 됐고요. 그 다음에 마루망 쓰리피스 열 분. 자, 마루망 쓰리피스 일 슬리브씩 열 분 뽑겠습니다.
어우, 다시 물을 묻혀야겠어요. 자, 김준태님, 이우진님, 이우진님 오늘 많이 나오지 않나요?
네, 그러니까요.
예, 이우진님, 그 다음 신선식님, 김성국님. <laughs> 자주 오시는 분들입니다. 정용만님, 그 다음에 네 개 뽑았나요?
다섯 장이요.
아, 이철진님, 여섯 장.
여섯 장.
그러면 이제 몇 장 뽑아야 되죠?
총 몇 개죠? 열두 개요?
어, 열 개요, 열 개.
개? 그럼 네,
다섯 장이니까 다섯 개 더 뽑으면 되네요.
여섯 장입니다.
아, 여섯 장. 어, 네 장 뽑겠습니다. 김연아님, 신상웅님, 김아영님. 이제 한 분, 한 분 더. 김호사님, <laughs> 네, 축하드립니다. 우리 김호사님이 아마 제일 많이 오시는 분 같아요. 진짜로 많이 뽑히기도 하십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스릭슨 세 분과 아, 스릭슨 디바이드 볼하고 이제 볼빅 미키 모두 다 쓰리 피스입니다. 이렇게 네 분 뽑겠습니다. 그래서 어, 스릭슨 세 분 먼저 뽑을게요. 임재영님, 다음, 아유, 너무 김모정님, 그리고 자, 이영택님. 자, 그리고 이제 볼빅은 음, 정말 종이가 많이 뭉쳐 있습니다. 기운도님, 네, 축하드립니다. 이렇게 하고 다음은 다시 혼마 쓰리 피스, 네, 자, 열두 분 뽑겠습니다. 혼마 쓰리 피스 열두 분, 자, 열두 분. 안열수님, 한강희님, 최윤섭, 섭님? 최윤, 뭐죠?
최연섭.
아마 최윤섭님 같아요. 일일팔이 번 쓰시는 분, 박기훈님, 손주찬님, 일, 삼, 사, 오.
어, 김성국님, 이규곤증이라고 써져 있습니다. <laughs> 이규곤님께서 주셨나 봅니다. 김성태님, 이지열님. 네. 몇 개 뽑았죠?
여덟 장이요.
아, 여덟 장인가요? 네 장만 더 뽑으면 되죠. 자, 안규성님, 어휴, 사모님과 늘 열심히 치시는 우수 회원이십니다. 지금 네 장,
이 아홉 장째.
아, 그럼 딱 맞네. 세 개 나와서. <laughs> 김호사님, 강경성님, 김현아님. 네, 축하드립니다. 자, 다음은 캘러웨이. 캘러웨이 이알씨 뽑겠습니다. 아우, 금색으로 그냥 반짝반짝합니다. 여섯 분 뽑겠습니다. 캘러웨이 이알씨 여섯 분. 이야, 이거 보세요. 그냥 한 장 뽑았는데 이렇게 나왔네. 정민기님, 박금성님, 김재희님, 황희국님, 양동학님, 이, 삼, 사, 오, 한 분 더. 한 분. 송안나님. 네. 축하드립니다. 자, 이제 남성 고급 양피장갑. 사이즈별로 오시면 말씀하시면, 어, 최고급 양피장갑 네 분 드립니다. 네 분. 자, 송은주님, 이규곤님, 아까 <laughs> 기증하신, 증정하신 이규곤님 뽑히셨습니다. 그 다음 김대현님, 다음 한 분, 박종덕님, 네, 이렇게 네 분 장갑 축하드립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상품. 원래는 중간에 일 등을 뽑았었는데요. 이번에는 마지막에 뽑습니다. 여성용 혼마 캐디백인데 바퀴가 네 개입니다. 포휠. 그래서 요즘에 그 우리 여행용 백처럼 세워서 마음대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합니다. 카바랑 다 있으니까 찾아가시고요. 그리고 지금 화면에 나오는 백 두 개는 다음 달 저희가 상품으로 준비한 스릭슨 경량백입니다. 그래서 어, 요거는 다음 달에 일월 일일 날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이 한 분 남았는데요. 오늘, 어, 저희 딸이 오늘 와 있습니다, 여기. 그래서 그냥 뽑도록 하겠습니다. 이리 오세요. 손만 나올 거예요. 이리 오세요. 지금 이거, 예, 손만 나올 거예요.
잘 뽑아서, 자, 자, 더 가까이 화면 보면 얼굴 안 나와요, 지금. 안 나오잖아요. 예. <laughs> 자, 많이 흔들어요. 일 등상이니까 많이 흔들어 가지고 하나만 잘 뽑아 보세요. 자, 여자, 여성용 백입니다. 네. 와, 글씨를 못 알아먹겠네. <laughs> 야, 아유, 회원님들 이게 글씨를 너무 하시는 거 아닙니까?
뭐지?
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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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모님, 전 땡땡님, 전 사장님, <laughs> 아무튼, 아, 핸드폰 번호도 이게 뭐야? 육일공,
음, 이.
육일공이 같은데, 아무튼 제가, 저희는 육일공이 번호로 안내 문자는 드릴 겁니다. 그래서 전 땡땡 사장님, 네, 축하드립니다. 자, 이것으로 십일월 저희 추첨을 모두 마치고요. 또 이제 한 달밖에 안 남았습니다. 십이월 추첨 또 많이 이용하셔서 응모권 많이 넣어주시기 바랍니다. 네, 그럼 이것으로 추첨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